자, 일단 노래 부르기 전에 왜 유동규 지사님을 이재명의 킬러라고 왜 그렇게 별명이 붙어요?
네. 아, 일단은
네.
네. 이재명이 숨 쉬는 소리만 들어도 그 숨결에서 흘러나오는 공기 압만 느껴도 제가 마음을 알기 때문입니다.
네. 아. 아. 지금 이재명이가 더불어민주당의 당 대표지요.
네.
근데 그분은 그 선거를 포기한 것 같아, 내 느낌에.
제가 볼 때는 이재명한테 가장 중요한 거는 자신입니다.
네. 네. 아.
그러니까 국가도 당도 무엇도 아니라 본인 스스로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아. 어. 음.
그 한 가지 예를 말씀드리면 경기도지사가 되고 난 다음에 선거법 위반으로 재판을 받을 때 저한테 한 이야기가 있어요.
음. 음.
제가 깜짝 놀랐는데
네.
나는 도지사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예.
음.
나는 이 돈 토해내는 게 더 무서워.
아.
예. 그러니까 도지사 이런 거 안 해도 되는데 돈 사십몇 억 토해내면은 나 그지 돼.
음. 아.
그러니까 차라리 도지사 안 하고 그냥 변호사로 먹고 살아도 되는데 내가 이거 토해낼 수 있으니까 이게 걱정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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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단 사십육억을 지키려고 도지사 했다고 봐야 되네.
네. 그러니까 저 무조건 이제 재판 이기려고 한 거죠.
자, 그러면 지금 당 대표인데 사실 총선에서 이길 그런 의사가 별로 안 보이고 지금 있는 백팔십 석도 다 좌파인데 이번에 공천하는 걸 보니까 특별히 그 저 그, 그 뭐야 그, 그 비례, 비례 정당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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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거 만든 걸 보니까 이석기 정당을 부활시키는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지금 이제 이재명 세력이 원래 없어요.
음, 음,
그러니까 이재명 성남시장 두 번 하고 경기도지사 한 번 하고 지금 당대표 된 거거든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정치적 뿌리가 원래 없습니다.
아하,
그러니까 예전부터 운동권도 아니고 민주당에서 성장하려고 그러면 두 가지 중에 하나는 있어야 됩니다.
음, 음,
운동권 경력 아니면 그 다음 뭐가 필요할까요?
음.
호남 출신이어야 돼요.
아, 호남 출신.
근데 처갓집도 호남이 아니야.
아니야.
이재명은 본인 스스로가 그래요.
음, 음,
나는 처가도 호남도 아니고 호남하고 연도 없고 운동권도 더더욱 아니고 그러니까 이게 민주당의 어떤 족보가 없어요.
음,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냐면 이번에 이제 이재명이 구속될 위기에 놓이니까 자기 세력이 필요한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자기하고 친위 부대를 이룰 수 있는 사람을 공천을 죄다 줘야 돼요.
아,
그리고 운동권, 예전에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석기 같이 엔엘 좌파 세력들이 그동안 통진당을 만들어서 정치 조직을 이루었거든요.
음, 음, 음.
그 정치 조직을 이뤘는데 통진당이 인기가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아니, 그 이석기 정당은 거의 간첩 수준의,
예, 예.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걸 알아보고 그 당을 찍냐고요.
네. 아, 근데 내가 보니까, 음,
안 찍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예, 그런데 이 엔엘들이 이제 머리를 쓴 거예요.
음,
우리가 한석을 만드는 게 그렇게 힘든데 차라리 이재명 같은 약점 많은 사람들을 저, 밀어주고 우리가 거기 들어가서 비례 다섯 석만 가져오면 그게 훨씬 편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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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석기 정당 같은 사람을 서른 명만 넣어도 국가를 엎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예. 네. 자, 생각을 해보세요.
음,
북한에서 실형 내려왔을 때 예전에 그 언론이 다 나왔으니까 아실 거예요.
음,
국회 한 석만 넣어라.
음,
왜 한 석을 들어가야 되냐면 일단은 여러분들이 일반 사람들이 상상할 수 없을 만큼 국회의원들은 권력이 막강합니다.
음, 음,
시의원들도 하다못해 권력이 막강합니다.
아,
여러분들 시의원 누군지도 모르고 뽑으시잖아요.
그렇지.
그냥 민주당 딱 찍고 국회, 국힘 그럼 딱 찍죠.
음, 맞아.
동네 시의원 이름 아는 분 손 들어보세요.
없어.
별로 없어요.
음, 음,
누군지도 몰라요. 근데 그 사람들이 막상 시의회에 들어가는 순간 엄청난 권력이 생깁니다.
음, 그렇지.
시 전체의 예산, 결산, 사업 승인 이런 권한들이 전부 다 시의원들한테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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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국회의원들한테는 얼마나 막대한 권한이 있을까요?
음, 음,
이 국가 전체의 모든 정보를 볼 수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자료를 제출을 요구할 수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예산을 주거나 삭감하거나 할 수 있는 권한이 생기는 겁니다.
자, 그 이재명하고 몇 년 같이 있었어요?
십이 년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재명한테 돈 좀 많이 받았어요?
빚만 칠천만 원 있습니다.
<laughs> 아니, 지도자가 돼가지고 아래 사람한테 왜 돈을 안 줄까?
벌어서 갖다 바치는 구조입니다.
나는 뭐 우리 밑에 있는 사람한테 돈 잘 주거든 나는. 어?
진작, 진작 모셨어야 되는데.
진짜. <laughs> 자, 이제 진짜 핵심적인 말씀을 하기 전에 어, 한양대 음대 나오셨죠?
네.
이야, 노래 부르는 거 보니까 보통이 아니야. 오늘 여러분에게 그리운 금강산을 한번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근데 목사님, 제가 뭐 한마디 하고 하면 안 될까요?
네. 그, 뭐요? 다른 거?
아니, 제가 아니, 다른 거 하는 게 아니라 그거 하는데요.
음.
제가 예전에 그 음대 다닐 때 꿈이 세종문화회관에서 삼천 명 앞에서, 세종문화회관에 삼천 명 들어갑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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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삼천 명 앞에서 내가 노래 부르는 상상을 하면서 제가 성악을 했었는데, 제가 이제 대학 졸업하고 성악을 때려쳤어요.
네, 네, 어,
때려치고 난 다음에 이제 열심히 살다가 감옥을 갔다 왔어요.
어, 그렇지.
그런데 제가 하나님이 백만 명, 천만 명 앞에서 노래 부르게 만들어주시네요.
응, 어, 이야,
삼천 명이 아니라
그렇죠.
백만 명, 천만 명 앞에서 노래 부르게 만들어주신 분이 하나님이셨더라고요.
와. 그러니까 결국은 이 전향을 하면 이렇게 좋은 일이 일어나.
예. 아니 근데 전, 다른 것보다도 뭐냐면 일단 사람이 말을 못하면 암 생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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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비밀이 많으면 속이 답답해.
어, 아,
예. 이재명 옆에 있으면 의리상 숨겨야 돼.
<laughs>
아니면 내가 뒤집어 써야 돼.
어.
그거를 못 쓰겠으니까 자살하는 거예요.
아니, 그 지금 이재명 옆에 자살한 사람이 몇 명이에요?
예. 요번에 지금 그 저기 뭐야 그 민주당 그 공관위원장 있잖아요.
응. 네.
이제 그런 사람 이제 잘못하면 자살하는 거예요.
아, 어,
왜 그러냐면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뭐가 이루어졌냐면 지도부하고 자기 밑에 있는 사람이라고 있던 사람들이 짝짝꿍 해가지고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시스템을 뭐 시스템 공천이라고 그러는데 자기한테 보고도 안 이루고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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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위원장이 얘기했죠.
응,
근데 그 사람이 낌새는 챘는데 만약에 말을 안 했어요.
응, 응,
이러다가 나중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누군가가 고발해.
응,
이거 잘못됐다고.
응, 어,
그러면 이제 고발 들어가면 검찰 수사할 거 아니에요.
응.
그죠?
그렇지.
그러면 이재명은 뭐라고 그러냐면
응, 응.
검찰 독재입니다! 할 거라고요.
아하,
그리고 나는 아무 상관없다.
아,
그리고 공관위원장 책임이다 그럴 거예요.
응,
그러면 공관위원장은 내가 무슨 일을 했지?
응,
아무것도 안 했는데도 그 사람이 공관위원장이라서 뒤집어 써야 돼.
응,
그러니까 억울하겠어요? 안 억울하겠어요?
응.
그 교수님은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아,
그러니 목숨 끊는 거예요.
그래서 자살하는구나.
예.
이야, 이재명을 지키려고 자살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 분도 있고요.
있고, 있고. 근데, 아니, 그때 자살 한번 시도했죠?
그런 분도 있고요. 예. 두 번 했습니다.
두 번.
예.
그때 자살할 때는 이재명을 지키려고 자살했어요. 어,
근데 그냥 어 어차피 이제 어차피 나는 이제 버려진 몸이다.
억울해서. 끝났다.
끝났다.
보지 뭡니다. 아, 아, 아.
그리고 이재명이나 지키자. 이제 이런 생각을 가졌죠.
대단한 사람이네.
그런데 야, 정말요.
예. 아,
여러분, 제가 책이 한 삼월 십오일쯤 나오거든요.
아, 음,
거기에 보시면 어떤 일이 그때 벌어졌었는지, 나는 이재명을 위해서 죽겠다고 생각하니 그때 이재명하고 정진상은 무슨 짓을 했는지 그 책이 자세히 나옵니다.
음, 음. 자,
제가
음,
이거를 여기서 추운데 세 시간 설명드릴까요?
음.
아니면 삼월 십오일 책 나오면 책 보실래요?
책 볼게, 책 볼게, 책 볼게, 책으로 볼게, 책.
좀 춥죠?
그렇지.
네.
그러면 그리운 금강산으로 가겠습니다.
누구의 조제런가 아, 맑고 고운 산 그리운 머리 정봉 나는 없어도 이제야 자유만인 어디 여미며 때론 다시 보라 우리 강산 소승한 연 아름다운 산 버거운 이 몇몇에 오늘에야 찾으러 온다. 금강산은 걸어
잘한다, 잘한다.
대로봉 그 보름이 짓밟힌 자리 흰바람 솔바람도 무심히 하나 가을에 산에 빨리 보이지 마라 머리 다 맺히거나 울릴 때까지 수수만년 아름다운 산 가까운 집 몇몇에 오늘에야 찾을 날 없나 금강산을 걸었나.
앵콜! 자, 이제 더 자세한 내용은 여러분 책을 통해서 잘 읽어주시길 바라고, 한 가지 물어.